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이월 무료 게임이 벌써 나왔습니다. 플레이스테이션. 일단 게임이 이렇게 네 개 나왔어요. 플래닛 코스터, 그리고 유에프씨 포, 그다음에 타이니 티나의 드래곤 요새의 습격, 드래곤즈 크라운, 이렇게 네 개의 게임이 무료로 나왔는데요. 제가 가장 눈여겨볼 만한 게임은 이번엔 드래곤즈 크라운 프로가 아닌가 싶습니다. 저도 예전에 플스포 시절에 구매해서 재밌게 했었던 게임인데요. 딱 전형적이고 전통적인 횡스크롤 판타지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제 기억으로는 그래도 횡스크롤 게임 중에서 나름 평타 이상의 재밌었던 게임으로 기억되거든요. 그리고 무료로 풀렸으니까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가격대도 지금은 아무래도 세일을 자주 하겠지만 제가 그 당시에 샀을 때 가격대도 좀 비쌌던 게임인 걸로 기억하거든요. 이게 아마 엄청 예전 게임인데 리메이크 해가지고 플스포로도 나왔었던 그런 게임입니다. 저도 오랜만에 요걸 다시 한번 해보려고 일단 설치를 해놨거든요. 만약에 다시 해보게 된다면 요 게임에 대한 영상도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주목해야 될 게임이 유에프씨 포입니다. 저는 이 시리즈의 게임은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. 유에프씨. 이제 근데 유명하기 때문에 누구나 이 게임에 대해서는 알 것 같습니다. 평소에 이제 격투기 게임이라든지 이런 걸 재밌게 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일단 이에이 스포츠에서 나오는 이제 스포츠 게임이 무료로 풀린 경우는 거의 못 본 것 같거든요. 저는 정말 좋은 기회지 않나. 이번에 유에프씨 게임을 안 해보신 분들은 이 게임이 어떤 거인지 아는데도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해야겠어요. 별로 좋아하는 장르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무료니까 혹시 또 해보고 재밌을 수도 있으니까. 타이니 티나의 드래곤 요새의 습격, 플래닛 코스터 이렇게 두 개가 더 있는데 일단 요 두 게임 다 한글판이 아니에요. 그래서 딱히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. 저는 일단 한국어 패치가 없거나 한국어가 안 되는 게임 안 하거든요. 이제 몰입감도 떨어지고 무슨 말인지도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인터페이스나 이런 게 한글로 안 되어 있으면 게임에 대한 재미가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요런 거 있다는 거 정도만 그냥 설명드리고, 이번 달엔 요렇게 네 개의 게임이 무료로 풀렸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이제 다들 재밌게 플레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